카페 근처에 예쁜 데 있어가지고.
짠.
응.
저희의 두 번째 안주예요.
아, 배고파.
네?
예! 히히. 나 밥 먹고 과자 먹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배고파.
피자 왔다고 해서 뛰어가는 중이에요. 와!
아우, 지금 왜 이렇게 더러워. 오랜만입니다.
안녕.
크리스마스 때 보긴 했지만. 아이고, 집이. 뭐 보려고? 언니, 짜잔.
어? 아, 씨.
오늘 술 마셔서 입고 왔어.
아, 저거 입고 온 게 진짜 개킹 받네.
<laughs> 헤헤, 언니가 추천해준 티셔츠.
넷플릭스 보자.
불량연애 봐, 언니?
아니?
그거나 볼까? 그거 재밌다던데. 와인잔 예쁘네요.
그럼.
맞아. 맛있게 생겼지?
응.
와우, 우리 최고다.
요 맛이 맞아? 아직 겉에 안 먹었는데?
근데 엄청 바삭바삭하지 않아?
응. 확실했어. 확실해졌어. 너는 그냥 식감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왜? 맛이 그 정도 아니야?
어.
クラブのセキュリティ、暴れてる客右とか全然怖くないですね。
이제 하나 그냥.
好きな人が被ってしまったらもう絶対負けないです。
응?
もうタックルして。
저 얼굴로 안 지겠다는 거야?
응.
안 돼! 아?
발라버려.
뭔 소리야?
문신만 없다 뿐이지. <laughs> 똑같아.
아, 얘가 베이비야? 베이비 예쁘다고 하던데? 요. 이거 진짜 일본 만화에서 나오는 말투 애들이 다 한다. 진짜 실제로.
양아치들이니까.
근데 여자한테 다 원피스 입고를 시키는 건가?
두 번째는 원피스도 아니었는데?
에? 에? 엄청 어리다. 저희 남자 나이 많지 않아, 근데 다들?
아, 그렇게 안 많아. 뭐 애들이 다 이빨이 이상해.
와, 올리고 싶다.
키짱 달아.
아, 얘 예쁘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그 너에게 닿기를 나오는 그 치즈 옆에 있는 애 닮았다고.
어.
갸루.
야르.
쟤 때문에 갸루 보면 다시 불던데.
응. 아니, 나 빨개진 얼굴 왜 찍는 건데?
가려주면 되지. 언니가 피자 맛없다고 다른 거 먹겠대요. 대방어 보는 중.
아직도 양아치인데 너무 살벌해요.
얼마야 요즘 대방어?
75,000원.
와우.
넌 6만 원 생각했으니까 3만 원 줘.
언니가 저를 위해서 두쫀쿠를 사왔어요. 확대해주세요. 짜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언니도 이거 지금 같이 먹을 거 아니야, 그치?
응.
오, 진짜 예쁘게 되어 있다. 네. 입이 매우 더러워질 걸 알기 때문에. 한 개에 7,000원짜리 두바이 초콜릿 맛있지 언니 두쫀쿠.
응.
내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나 세 번째인데.
어.
마시멜로 이거 진짜 제일 잘 만든다.
좀 이쪽 비켜봐봐.
어.
아니, 담요에서. 어.
저희의 두 번째 안주예요. 전 이미 피자 4조각을 다 먹었어요. 회의 두께. 엄청난 두께. 아, 일본어니까 살짝 그냥 넘어가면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어.
응.
음!
다르지?
진짜 다르다. 음. 음. 가락시장에서 드세요, 다들. 한 입 한 입 만족감이 좋다.
응.
<laughs>
ちょっと待って.
야. 야. 목욕하는 맹구.
어! 여기 없네?
<laughs>
지금 할머니 집 가는 중이에요.
할머니. 아, 화장 엄청 예쁘겠네요.
막힐 수도 있으니까. 11시.
안녕하세요.
뭘 사진을 찍냐?
엄마.
근데 엄청 승차감이 좋아요.
아, 요새 뭐 그런저 이게 뭐 이거 앞으로.
Hi.
어떻게 가는 거야?
어? 우수 여기 있잖아.
어디?
여기 적혀있잖아, 우수라고.
적혀 있는데 돌고 있는데 안 보여.
주말 공휴일 정상 영업.
엄마 가방 왜 저런 거 메고 왔어?
아, 좋아.
그래서 마구라는 안 한다고 얘가.
마구라? 아니, 목도리?
목도리 잘 하고 다니는데?
할머니가 준 거 하고 다닌다고. 그렇지, 그거 하고 다닌다고 내가.
그래도 이제 할머니가.
색깔을 샀는데 완전 나이 드신 할머니들이 하시는 것 같은 거야. 장갑? 아니, 목도리요. 아, 그래서 그거 싫다고? 니네들 안 한다고 내가.
할머니가 선물 줬어! 감사합니다. 와, 우리는 아무것도 생각이 없는데.
나도 몰라, 뭔지.
언니 뜯는 거 봐야겠다. 바꿔야겠다, 장갑.
오늘 끼고 다니면 되겠다.
아.
잘 쓰고 쓸게요. 잘 맞네.
네. 그러면은 그 하시고 제가 오면서 확인해 드릴 테니까 일단 한번 보여주세요.
됐지?
뭔가 되게 빵 찍어 먹을 것 같은 맛이다.
할머니가 좋아하는 짠.
짠.
좋아하지. 사진을 좋아해.
할머니가 짠 해줘요.
짠. 짠.
우측은 A급 표고버섯을 새우랑 같이 튀겨서 올려드렸고 좌측 애호박 안쪽에는 으깬두부, 백묵은지 그리고 황금팽이버섯을 넣어서 말아 올렸습니다. 숟가락을 사용하셔서 아래에 있는 땅콩 두부 소스랑 참나물 오이를 같이 떠서 드셔야 더 맛있게 드시기 좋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먹을 수 있어.
아니, 나 아직 안 먹었어.
너가 잘 먹도록 해.
음.
버섯이 엄청 맛있다.
응. 버섯 향이 너무 좋아.
맛있네. 처음 먹어봐.
응.
처음 먹어.
나도 처음 먹어봐.
<laughs> 고마워.
올려드린 건 한우 전복 치자면이고요. 여기 옆에는 부드럽게 찐 전복이랑 한우 아롱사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아래에 있는 마늘 폰즈 소스에 깻잎채랑 양파채, 고사리 무침 전부 다 잘 비벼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기 혼자 다 찾아오고서 누워서 막 이렇게 있는 거야.
아이고야 뭐 우리 자기 나니까 뭐 괜찮아.
뭔가 할머니랑 엄마랑 같이 있으면 엄마가 더 뭔가 애 같아지는 것 같아. 이거 면 자체가 전복으로 만든 면 맞지?
응.
어? 아까 전복으로 만든 치자면이라 했잖아.
전복 있네.
전복과 치즈면 아니야?
응?
맛있네.
응. 할머니 크리스마스에 뭐 했어?
크리스마스 때 뭐 하셨어요?
너무 맛있지.
아무 때나 이러지 않지.
예.
맞아.
아, 동영상이야?
네.
동상도 괜찮은 것 같아. 남기에.
왜냐면 계속 봤을 때 이게 그때 맞아.
움직이니까 그때 그 느낌이 나더라고.
그게 보이니까. 맞아요. 할머니가 구워 먹을 수 있나?
할머니 팔 닿지?
아유, 구워 먹지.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보다 굽는 거는.
그냥 젓가락으로 굽 아.
집게가 있어.
오.
하나씩 이걸로? 응.
조금만 해도 바로 익는데?
아, 그래?
응.
열기가 대단한가 보다. 점심 먹고 뭐해?
할머니 이거 뒤집어 봐봐요. 뒤집어 봐봐.
점심 먹고 뭐해, 민경아?
카페 가야죠.
카페가?
응.
지나오는데 현대백화점 있더라고 보니까.
더연데?
응, 더현대.
가고 싶어?
할머니는 못 가보셨을 것 같긴 해.
근데 할머니
계속 간다 그러더라.
아니, 할머니는 아까도 할머니가 와, 여기 빌딩 많이 세워졌다.
맛이 어떠세요?
또 할머니 또 그러시는 거야.
맛이 어떠시죠?
맛있어요. 근데 나까지 나오게 나?
가리면 되지.
어?
가리면 되지.
셋 다 핸드폰.
이 사람이 누구야?
둘이 한 캔으로 나눠 먹은 거야?
찬 거 안 먹어.
엄마도 줘? 엄마도 사이다 달래.
한 모금만 주세요. 응, 조금 먹어.
엄마 갈증나?
갈증나면 물 먹어. 너무 뜨거워서
됐어, 됐어.
할머니도 갈증용인가 보다.
나머지는 내 거.
이건 내 거.
그러네.
시작 맛있게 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결제 바로 진행해드릴게요. 일시불이실까요? 네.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차 등록 필요하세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이제 빈브라더스 가려고요. 카페 근처에 예쁜 데 있어가지고 할머니랑 엄마 모시고 같이 갈 것 같아요.
그거 찍었어야 된다.
아, 그니까 맞아. 너무 웃겨가지고.
할치마 이러고.
아, 웃겨.
올 땐 안 그랬어? 안 그랬어. 아니, 할머니 저번에 나 보러 왔을 때도 택시 기사님한테 사탕 드릴까요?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아까 전에 집에서도 계속 껌 준다고 나한테 하더니 뭐지? 다이어트 해줬다고 <laughs> 하더니 이걸 먹으면 다른 게 생각이 안 나. 그래서 나한테 내 껌 이미 먹었거든? 근데 또 주겠대. 그래서 내가 한 통을 주는 거야. <laughs> 새 거.
할머니가 준 장난.
에, 난 아니지롱.
사람 왜 이렇게 없어?
바로 해야지.
좋은 데 가려고. 커피.
우리 다 냄새 나는 거 알아? 고기 냄새?
진짜?
택시 탔는데 그냥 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아, 그랬어?
응, 우리 다 버스 냄새가. 어머, 112분 예상.
어떡해. 안 돼, 열어줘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있는데?
어떡해?
기다려서 어떻게 15명이나 있어?
네. 필터 타입이면 이제 핸드드립으로 제공이 돼요. 둘 다 체크되어 있으면 두 종류 모두 주문이 가능합니다.
네.
커피 외에 차도 있는데 현재 아래쪽에 있는 파동수차.
주문도 자리에 주문도 자리에
도와주세요.
이따 뭐 우리 사진 찍고 먹자.
사진 찍어요?
어, 그러니까.
라떼 아트 잘하신다.
그러게.
응.
역시 커피집. 나 이거 안 눌렀어.
언제부터?
처음부터 안 눌렀나 봐. 라떼 먹는 것도 안 찍혔어?
라떼 먹는 게 안 찍혔다고?
응.
이거 했는데 안 찍혔다고?
응.
다시 먹어요, 그러면.
<laughs> 다시 먹어.
<laughs> 다시 뭐 조작하기.
내가 들고 있으니까 그 소주잔 같지?
어. 사케 먹는 것 같아, 사케.
안 어울려?
그 사케 중에서도 이렇게 <laughs> 따라 먹는 게 있거든?
어. 차 같아? 어때?
차 안 같아.
마코바리가 어쩔 수 없나 봐.
쟨 잘 먹는 왜 안 먹어? 응? 쟨 잘 먹는 왜 안 먹어? 이거 먹고 있어.